어제 캠핑 갔다 오냐고 못했네요. 지금 합니다.
네!
19일은
19일은
폰요금,
퍼여여요.
그다음에
<laughs> 이거는 쿠팡,
쿠팡, 그다음에
대리어,
무슨 캐시백이 들어왔는데 342원.
32열.
정민이 폰요금이 이게 8월달 9월 같이 나왔어요. 그다음에 돈을 무지개 많이 썼네. 그다음에 여기는 역시나 옐로 카페. 여기는 부수입이 한 번 있었어요. 쿠팡 월회비 내면서 왜 쿠팡 플레이는 안 보나 모르겠어. 이 송금은 저녁을 먹었는데 언니가 내가지고 애드포스트 블로그 수입이 있었고, 그다음에 아작이랑 스시 먹은 거, 마트에서 계란 사고 그런 거, 그다음에 콰사키 긴팔 티셔츠 2개 산 거. 뭐야 또 있어? 유치원비가 나갔고요. 그다음에 24일은 우리 대부도에서 캠핑 가서 마트에서 얼음이랑 물을 샀어요. 오, 맞다 맞다. 기름 넣었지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는 문엄마 집에서 술 한잔을 했기에 대리비. 이번 주 무지출이 없어? 세상에 미쳤구나. 미쳤구나. 계산을 때려봅니다. 다 적었고 계산기를 또 당겨야지. 아우 뭐야, 배터리도 없어. 그러면 이제 토탈 얼만가?
엄마 이거 뭐라고 썼어? 나 이거 뭐라고?
잠깐만. 이렇게 많이 썼다고? 응?
누구?
세상에, 내가 더하기 한 게 맞았어. 믿을 수 없지만 이게 현실이야.
엄마 이거 봐.
뭐?
국원이 내 친구 박지.
보였어, 나도.
와, 진짜 미쳤다. 주간 과소비 진짜 미쳤다. 얘 미쳤다. 이게 무슨 일이니?
너한테는
고정비는 유치원비, 핸드폰비,
친구들 아니야?
이게 고정비고, 이번에는 이게 완전 높아.
친구들. 아, 내가 또 던지고 맞춰야 돼.
10만 원으로 해야겠네. 월요일도 10만 원이 넘었고, 화요일도 넘었고, 수요일은 바닥이고, 목요일도 바닥, 200.
오빠, 나는 좀 맞춰.
왜?
금요일은 오버됐고.
나 두 번이나 맞췄어. 오빠는 안 맞췄잖아.
오빠 너 맞추는 거 좋아하는 거야?
근데 오빠가 엄마가 저한테 훈련하라고 해서 나 먼저 훈련하거든.
지난주
아유, 얘 빨리 좀 해.
너무 많이 썼다.
이거 치워 사서
이름이 최여름이야? 여름 아니야, 졸라?
어? 차 운전할 때
일단.
최여름.
차 운전할 때 차 여름? 아,
하유, 이름이 하유수야, 하유수?
예뻐져.
이름이 변우빈이야, 변우빈? 이름이
언니 양말 신었다. 예뻐져라, 예뻐져.
양지유야? 어? 양지유? 네 유치원 친구, 너 어린이집 친구?
예?
양지유?
근데 예빈이 친구 지우도 있어.
지유. 아, 진짜 너 좀 이렇게 해봐.